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함께 보겠습니다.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날 회당에 원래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 한 사람 등장하게 되는데 일 절 말씀에 보면 한쪽 손 마른 사람입니다. 원래 성전에는 이렇게 몸에 이러한 질병이 있는 분들은 들어가지 못하는 그러한 규정이 있었는데, 근데 이 회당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과 이 한쪽 손 마른 사람, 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 절 말씀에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하는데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육 절에서는 바리새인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지금 주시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 안식일 날 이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가 안 고치시는가, 그것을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안식일은 예수님께서도 지금 사 절 말씀에도 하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쉼을 누리는 곳이고 또 선을 행하는 곳이고 생명을 구하고 살리는 그러한 날이 안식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리새인들은 악을 행하고자 하고 있고 사람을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안식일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이 안식일을 우리 가운데 제정해 주셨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손 마른 사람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삼 절 말씀에 보면 한 가운데 일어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냥 바로 고쳐주시면 어, 사람도 눈에 별로, 별로 띄지도 않을 것 같고 뭐 또 가만히 앉아서 고침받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굳이 예수님께서 한가운데 일어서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이 그 가운데 서니까 두 번째는 손을 내밀라, 내 손을 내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손을 내미니까 그 사람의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분은 어떤 분이시냐? 이 안식일은 회복이 있는 날인데 우리의 영적인 회복, 또 우리의 정서적인 회복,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적인 회복이 있는 날, 그 날이 안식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인 것도 회복시켜 주시는 분, 우리의 마음도 회복시켜 주시는 분, 우리의 육체의 것도 회복시켜 주시는 분, 그런 분임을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십 절 말씀도 보면 이렇게 나오죠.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예수님이 이와 같이 병자들을 고치니까 참 많은 곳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병자들도 몰려들고 또 이 모든 장면을 보고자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들만이 아니라 지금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흠잡을 것이 없는지 주시하는 사람들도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 그곳이 바로 예수 공동체가 형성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보면, 칠 절, 팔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지금 있는 이 갈릴리 지역에서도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우리가 갈릴리 바다, 그러면 그 바다를 생각하는데 그 바다뿐만 아니라 그 지, 갈릴리 바다가 있는 그 넓은 그 지역도 다 갈릴리 지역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넓은 곳이죠. 그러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오는 겁니다. 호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몰려드는 겁니다. 그리고 유대, 예루살렘, 이두메, 이두메는 아래쪽에 있는 에돔 지역인데 남쪽에서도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요단강 건너편 동쪽에서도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두로와 시돈, 이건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쪽인데 여기에서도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동서남북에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기를 원하는 사람들, 예수님이 회복시키는 장면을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공동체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이렇게 모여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다 자라온 배경부터 해서 생각도 다 다르지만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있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 때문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그 공동체에서 하시는 첫 번째 모습이 오늘 뭐냐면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아프고 힘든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반면에 예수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드는 공동체가 있는가 하면 이 세상도 마찬가지인데 예수님 때문에 몰려 또 한 패거리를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싫어서 예수님을 적대하고자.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리새인들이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는 장면을 보고 밖으로 나가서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래 바리새인들은 어, 민족주의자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 헤롯 당은 그 당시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던 상황 속에서 그 헤롯 왕한테 붙어 있었던 우리 일제강점기의 친일파 같은 사람들이 헤롯 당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원래 서로 이렇게 쳐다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손을 잡았습니다. 평소에는 원수지간처럼 지내던 사람들인데 손을 잡았습니다. 왜 잡았다, 왜 잡았다고 말하고 있냐면 성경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그 예수님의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고자 또 그 말씀을 듣고자 모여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예수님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힘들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다른 한편에 그 공동체를 또 이루게 됩니다. 오늘날 이 세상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빛의 자녀로서 있는 사람들이 있고 세상에 나가면 예수 믿는 것을 싫어해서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어둠에 속한 이 세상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원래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적대적인 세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께 모여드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도 특별히 제자 공동체를 부르십니다. 제자 공동체. 그것이 십삼 절부터 말씀 보면 나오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예수님께서 그 중에서도 특별히 원하는 자들을 부르십니다. 십사 절에서는 그 사람들이 열두를 세웠다. 제자들을 말합니다. 제자 열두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을 한 번만 부른 것이 아닙니다. 이 앞부분에 보면 바다에서 물고기 잡고 있었던 베드로를 비롯하여서 야고보, 요한, 안드레 다 부르셨습니다. 그들을 지금 다시 한 번 더 부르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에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라 말씀하셨고, 그리고 베드로가 그물도 버려두고 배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왔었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이 한 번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부르시는 겁니다. 또 부르시는 것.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걸로 끝나느냐? 아니요, 또 있습니다. 뒤에 가면 예수님께서 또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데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지점에 있어서 여러 번 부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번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 때 주님께서 더 깊은 곳으로, 더 헌신된 그러한 곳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곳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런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 부르심 속에서, 오늘 부르심 속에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자기와 함께 있게 하셨고 또 그들을 보내사 전도도 하게 하셨고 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셨습니다. 네. 함께하고 전도하고 귀신을 쫓는 권능을 주시고자 그 제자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예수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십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뭐 귀신 그러면 아 무서운 존재, 그리고 두렵고 떠는 그러한 모습 속이겠지만, 우리에게는 그러한 귀신의 존재도 쫓아낼 수 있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고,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사람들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수요일인데 어, 수요예배 나오시는 분들은 또 우리 교우들도 만나게 될 것이고 할 텐데, 우리가 삶의 자리에 있을 때에 예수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처럼, 예수님이 전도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치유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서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예수 공동체는 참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이 있어서가 아니고 예수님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권능이 있습니다. 어젯밤에, 어제 저녁에 심방을 갔었는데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예수 공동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주님 안에서 교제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아, 그런 것을 다시 한번 더 경험했기에 참 이렇게 감사하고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께서 이 손 마른 사람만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고침받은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서 복음을 전하고, 너희도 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너희도 가서 병자를 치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면서 우리가 참된 회복과 치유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은혜를 다른 이들 가운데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